이어서 강릉입니다. 강릉시가 주문진에 추진되고 있는 사업장 폐기물 매립장 건설에 반대하기로 했습니다. 주민들이 여전히 불안해하는 가운데 시민사회에서는 폐기물 매립장 건설 시 새로운 원칙을 세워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김보람 기자입니다.
강릉시가 주문진 폐기물 매립장 건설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환경영향평가 단계에서 반대 의사를 표명하겠다는 겁니다.
우리 시에서도 그 시설에 대해서는 주민들의 동의가 없으면 만약에 우리 시에 서류가 들어온다면 반대 의사를.
대책위원회는 강릉시 입장을 환영한다면서도 완전히 마음을 놓을 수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반대 서명운동 확대와 원주지방환경청 항의 방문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시에서도 막는 방법에 최대한 막, 막다가도 행정소송에서 지면 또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지 않습니까?
매립장 조성 문제가 일부 지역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울산과 포항, 영월 등 전국 곳곳에서 폐기물 매립장 건설이 추진되면서 지역 주민 반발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에 국가적으로 필요한 시설인 만큼 정부가 매립장을 직접 조성해 관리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주민 의견 반영을 위한 법적 근거 확보 필요성도 제기됩니다. 또 폐기물이 나오는 곳에서 직접 처리하는 발생지 책임 원칙도 하나의 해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산업 폐기물이 별로 나오지 않는 농촌 지역에 이런 매립장이나 소각장이 많이 추진되면서 오히려 농촌 지역 주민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환경을 오염시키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폐기물이 전국 곳곳에서 배출될 수밖에 없는 상황. 혐오시설이지만 한편으로 필수시설이기도 한 폐기물 매립장을 둘러싼 논쟁과 갈등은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람입니다.
올해 상반기 동해항을 통한 수출액이 크게 늘었습니다. 동해시 북방물류산업진흥원은 올해 상반기 동해항을 통한 수출액은 사억 이천삼백구십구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팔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이는 동해시에 입주한 전선제조 기업의 해저 케이블과 한국 중고차 수출량이 늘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속초해양경찰서가 해양오염 위험 요인을 줄이기 위해 다음 달 십구 일까지 해상공사 현장 특별점검을 합니다. 대상은 강릉, 양양, 속초, 고성 등 강원 북부 지역 항만과 어항에서 시행 중인 해상공사 현장 열세 곳입니다. 주요 단속사항은 해양오염 대응 준비와 안전관리, 폐기물 적법 처리 여부 등입니다. 지금까지 강릉이었습니다.